궁플 연습 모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일단 레벨을 올리고 육 레벨까지, 그 다음에 돈을 돈을 올리고 불클 하나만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사고, 시간 늘리는 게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삼십 초 빨리 감고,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십, 컨트롤 시프트 오, 컨트롤 시프트 오. 상대편도 육 렙 만들어 볼게요. 아, 얘 여기 있네. 아이씨, 여기 있네. 얘 아직 이 렙이죠? 육 레벨까지 빨리 올려보고. 근데 날 안 때리네, 쟤. 야야야야, 포탑 깨지겠다. 어디 갔지? 쟤 아직 오 렙? 이거 상대편 레벨은 못 올리나? 아, 내 레벨이 자꾸 올라가잖아, 이거. 일단 촉수를 좀 봐가지고, 음, 재사용 대기 시간. 이게 그럼 플래시도 혹시 재사용이 되나? 어, 되군. 되군. 그 다음에 상대편 봇, 봇, 봇. 한 네 마리? 네 마리? 이렇게 깔아놓고요. 요, 지금 한번 해볼게요. 촉수를 박아놓고, 궁, 쿨. 제대로 쓴 거 맞나? 다시 한번. 여기서 해야지, 이 범위 안에 들어와야지, 이 지점에 들어와야 촉수가 다 생기거든요. 여기서 제대로 써진 것 같긴 한데, 그죠? 제대로 써진 것 같긴 하지, 한 것 같은데, 얘를 한번 궁, 쿨. 그쵸? 제대로 써진 게 맞네요.
그럼 여기서 네 마리까지밖에 생성이 안 되는구나. 이제 안 보이는 데서 여기서 숨어 있다가 한번 쏴볼게요. 궁, 풀. 안 들어왔는데? 너무 짧나? 여기까지 들어가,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 여기까지구나. 범위가 여기니까. 그럼 여기서 점프 뛰면 여기여서 안 들어갈 것 같은데? 여기도 안 들어갈 것 같고. 그래서 두 마리까지밖에 안 나오죠, 촉수가. 아닌가? 하나, 둘, 셋, 네 개. 여기는 하나 있고. 생기는 것 같기는 한데 정확하게는 안 생기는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콤보를 어떻게 낼까를 한번, 일반적인 콤보가 여기서 궁, 풀, W, Q, 그 다음 W, Q 이런 식으로 중간에 평타 섞어주면 되고요. 근데 이거 미니언이 너무 많다. 어떻게 정리가 안 되나? 미, 미드 쪽으로 한번 가서 해볼까요? 미드 쪽으로, 미드에서 이제 일 차 포탑을 대치하고 있을 때, 근데 이게 패시브 초기화는 또 안 되네요. 봇을 이쪽에다 한번 깔아보죠. 이쪽에다가 이렇게 깔아두고, 이제 여기서 풀 쓰고 들어가는 거 이렇게. 음, 이 정도면 됐고, 일반적인 콤보를 한번 연습해보면 여기다가 한 마리 세워둘게요. 여기서 일반적인 콤보는 E로 끌고, 그 다음에 평 W, 그 다음에 Q, 또 평. 아, 근데 이게 초기화되어 있으니까 이걸 풀어놓고, 네, 맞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서 그리고 멀리 있는 상대를 따라갈 때는 여기서 W, 아 다시 그래서 W 쓰고 E 바로 끌고 Q 날리고 평 W. 여기서 본체가 있으면 본체를 먼저 때려주시면 되고, 본체가 너무 멀다 싶으면 분신을 때려주셔도 되고요. 근데 아까 여기서 왜 안 됐지? 궁풀이? 초기화 시켜볼게요. 아까 리신이 음, 이쪽쯤에 있었거든요. 여기서 이 리신이 여기 도망갔을 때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제거시키고 요쪽에 여기서 아까 내가 W로 따라가다가 E를 끌었고 이 리신이 일로 도망갔거든요. 도망갔을 때 거리가 짧아서 안 넘어갔나? 넘어가지는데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선 넘어가지나? 여기선 안 넘어가지는 것 같은데 여긴 너무 머네요. 여기서 여기까지는 안 넘어가네요. 이렇게 조금 나오면 여기도 여긴 넘 되고 이 위치까지는 되네요. 그러면 아, 여기가 약간 안 되네. 요 자리가 여기가 막혀버리네. 여기서 여기까지가 여기는 되겠지? 여기도 안 되네. 여기도 안 되고 약간 무빙을 쳤어야 됐구나. 여기서 궁플 이렇게 넘어갔었어야 되는데 이걸로써 궁플 하는 모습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